음, 일단은 정말 딱 처음 보면 외모가 먼저 들어오잖아요. 잘생기고 키도 크고 샤프하게 생겼고 하얗고 그래요. 그래서 사람들이 오해하기 쉬운 것 같아요. 아, 쟤는 너무 잘생기고 키가 크고 완벽하기 때문에 다가가기 쉽지 않겠다. 하지만 누구보다 마음이 여리고 착해요. 그리고 사람들 생각도 많이 해주고 의리도 많고. 그리고 어, 세훈상은 뭐 평상시에 얘기할 때는 장난도 많고 어, 좀 가볍게 툭툭 던지는 스타일이지만 그 누구보다 남들을 생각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어, 저게 제가 이제 그런 부분에서 가장 좋았던 점은 남들은 이제 그냥 넘어갈 수 있고 모를 수 있는 부분들인데, 아, 세훈이가 알고 보니까 양보하는 것들이 많았구나를 나중에 깨달을 때가 가장 감동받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알면 알수록 마음속 깊이 있는 그 코코로가 되게 가까이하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어때? 마음에 들었어?
아니, 이게 장점 얘기해야 돼? 이렇게?
내가 일부러 시- 먼저 시작한 이유가 있어.
그렇습니다.
왜냐면 내 칭찬하라고.